대다수의 교인들이 지옥에 던져지는 이유 이.
예수님은 주여 주여 하는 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고 콕 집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에서 자유로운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죠. 그래서 현대교회는 주일 성수에 십일조를 성실하게 하고 희생적인 교회 봉사를 하는 이들은 죄다, 천국 백성임을 믿어 의심치 말라는 말로 대체해버렸어요. 그렇다면 위에 예수님의 말씀은 허구에 불과한가요? 예수님은 세상이 사라져도 자신의 말은 꼭 이루어질 것이라고 선포하셨는데 말이에요. 그렇다면 예수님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 능력이 없는 것을 알면서도 이 말을 하셨다는 뜻인가요? 예수님의 말씀은 이런 능력은 하나님만이 공급해 주실 거라는 것을 내포하고 계십니다. 즉 하나님의 능력을 공급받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요. 물론 부족하고 연약한 육체로 인해 불순종의 죄를 짓더라도 즉시 예수 피의 공로를 의지하여 회개하면 깨끗하게 씻음을 받게 되기에 말이죠. 그러나 불순종의 죄를 밥 먹듯이 지으면서 회개하지 않는 교인들은 예외 없이 지옥불에 던져질 거예요.